잠언 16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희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아멘. 이것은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일을 성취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니, 상상조차 하지 못하죠. 제가 전에 사역했던 교회에 함께 부목 사역을 했던 목사님 이야기입니다. 이분이 신학교를 가게 된 이렇게 일들 가운데 경험한 하나님을 이제 간증을 했는데, 이분이 이제 부모님은 일찍 별세하셔가지고 형님하고 둘이서 어부 생활을 했어요. 여수에서 이제 그 어부 생활을 하는데 빚이 많았다고 그래요. 빚이 많았고, 그리고 이제 이 목사님 되기 전이어서 은혜를 많이 받고, 아, 내가 목사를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대요. 그리고 이제 신학교를 가려고 했는데 빚이 많으니까 형님이 야, 안 된다. 빚을 갚아야지. 우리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 벌어서 빚 갚아야 될 때지. 또 신학교 이렇게 가면은 너도 죽고 나도 죽고 안 된다. 뭐 이랬다고 그래요. 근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제 배를 타고 이제 이렇게 고기를 잡으러 나갔는데 신기하게 그때가 뭐 그 갑오징어라고 하잖아요. 이 갑오징어 그렇게 막 많이 잡히는 철은 아닌데 이제 그물로 딱 내려가지고 딱 퍼 올리는데 이 그물에 갑오징어가, 물고기는 안 들어오고 그냥 갑오징어만 가득히 들어왔대요. 그래가지고 그때 그 갑오징어만 팔아가지고 빚을 다 정산하고 자기 학교 등록금까지도 해결이 됐다고 그런 간증을 하더라고요.
물론 여러분 얘기가 아니니까는 뭐 아멘도 안 하네. <laughs> 근데 그 목사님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그때 갑오징어가 잡힐 거라고는 생각해 본 적도 없다고. 그때가 뭐 갑오징어가 많이 잡히는 그 철도 아니거니와, 그리고 그 갑오징어가 잡혀도 떼로 잡히는 일은 없다고. 근데 그게 그물을 딱 내려가지고 한번 쫙 퍼올렸는데 그냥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고 그런 간증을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잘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어떻게 일하시는지 우리는 그 방법을 잘 모르죠. 뿐만 아니라 사람마다 다르죠. 제가 그럼 나도 한번 배 타고 그물을 내려봐? 제가 백날 첫날을 그물을 내린다 한들 뭐 갑오징어가 잡히겠습니까? Case by case라고 하나님께서는 사람마다 역사하는 방법이 다르죠. 그런데 분명한 것은 우리 하나님은 선한 분이라는 사실이며 또 반드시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또 능히 이기게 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한 믿어야 하는 것이죠. 잠언 말씀을 보면 우리에게 계속해서 강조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는 겁니다. 네 지혜를 과신하지 말고 네 생각 그리고 너의 계산을 신뢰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셈법과 우리의 셈법이 다르고 하나님의 지혜와 우리의 지혜가 다름을 말씀하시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지식과 지혜와 셈법이 절대적일 수 없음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계십니다. 불가능할 것 같은데 이것은 우리의 입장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일하시는 것 당연한 것인데 우리의 눈으로 보았을 때는 기적과 같은 일들이 많이 있죠. 오늘 성경 말씀은 그러한 기적을 원한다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 1, 2, 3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1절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느니라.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시니까 나는 가만히 있어야겠다, 이러한 의미가 아닙니다.
내가 계획을 세우고 내가 일을 진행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내가 계획을 하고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계획도 바꿀 수 있어야 하고 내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일들도 멈출 수 있어야 한다는 의미인 것이지, 그냥 내가 가만히 있으면은 감나무 밑에서 감 떨어지기를 기다리고 있는 이러한 의미가 아닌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할 사실은 어떠한 일들 가운데서도 고집부리지 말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그 뜻을 알게 되었다면, 발견했다면, 그러면 그 뜻에 내 뜻을 굽힐 줄 알아야 되고 내 뜻을 하나님 앞에 맞춰야 된다는 사실을 이 1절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고 두 번째 2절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사람은 겉모습만 보고 판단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겉모습을 보고 판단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속마음을 보고 판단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속마음을 바르게 가져야 합니다. 겉만 번지르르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가지고 바리새인들에 대하여 책망하죠. 겉만 번지르르 하다고. 속마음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없이 겉모습만 번지르르 하다고 예수님께서 책망하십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항상 감추고 싶은 그 마음을 가지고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 앞에 보이고 싶지 않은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갈 때 비로소 이미 알고는 계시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부족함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비워야 채울 수 있습니다. 비우지 않으면 채울 수 없습니다. 내 것을 비워내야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비워야 그 중심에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지는 것이죠. 그래서 2절 말씀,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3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관하실 수 있도록. 이것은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뜻을 따른다는 의미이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겁니다. 지금 내게 있는 어려움의 일이 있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선한 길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믿는 것이죠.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고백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러한 고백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오셔서 일하시게 되는, 그리고 기적과 같은 일을 베푸시게 되는 원동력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당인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고 붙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또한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경험이나 이런 것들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르며 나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올 2022년도 오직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하오니 그 순종 안에서 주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